때문에 당연히 한 명이라도 아는 여자가 있으면은 아, 아는 여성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laughs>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이 어떤 자리인지 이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자, 그 전에 오늘 이제 게스트로 초대한 우리 어, 뭐라고 소개를 하면 되죠?
대외적으로는 환상공기라는 닉네임을 사용하고 있어요.
환상공기. 자, 그 환상공기님을 모셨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짝짝짝짝. 야. 그래서 일단 먼저 그 간단하게 우리 공기형, 저는 편히 공기형이라고 부르고 있거든요. 왜 이제 공기라는 닉네임, 환상공기, 좀 되게 생소한 이미지긴 하거든.
아, 이게 굉장히 유래를 얘기하면 씹덕 같은데,
음. <laughs> 그게 어디서 이제 만나게 되냐면요, 모바일 게임을 같이 하면서 알게 된 사이였거든요. 처음에는 그랑블루라는 이제 모바일 게임을 옛날에 했고, 그 게임을 할 때 제가 여기 방송에서도 몇 번 얘기했지만 제가 공단을 운영을 했다고 했잖아요. 공단을 운영을 하면서 이제 많은 공단원들이 있는데 그 공단원들과 이제 한번 모여가지고 얼굴도 보고 같이 채팅창도 만들고 그러면서 친해지면서 이제 이렇게 시간이 흐르고 흘러 지금 몇 년이지?
그랑블루가 내년이면 팔 주년일까?
그럼 거의 칠 년 정도 알고 지낸 사이인데 사실 최근까지 연락을 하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게임할 때는 되게 연락이 많았고, 그리고 나서 다른 게임을 할 때도 연락을 하고 지내다가 아마 한 오 년 정도? 오 년 정도 연락을 안 하다가 제가 이제 최근에 안양으로 이사를 왔잖아요. 안양으로 이사를 왔는데 아, 이 형이 안양에 살고 있었던 거지 원래부터. 나만 모르고. 그래가지고 <laughs> 우연찮게 서로 연락이 이제 좀 이렇게 닿으면서 가까우니까 형이랑 밥 먹고 얘기를 하다 보니 어, 이 우리 형이 아, 재밌어. 좀 재밌는 과거의 썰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이제 그래가지고 한번 형 그럼 나와가지고 형이 재밌게 살았던 그 삶을 얘기를 해보면 어떠냐, 그래가지고 이 자리를 이제 만들게 됐고요.
납치됐습니다.
아, <laughs> 네, 아, 자 그러면은 좀 작으니까 내가 세팅을 해줄게요. 자,
탈출을 지금 하면 되나요?
아, 왜, 왜 시작도 안 했는데. 손님 왔는데 마실 거 없냐? 아, 마실 거 줬습니다. 잠깐만. 맹물 아니에요. 사이다예요. 사이다. 사이다지? 물이야? 대답을 해. 대답을 해. 물어보잖아 지금.
사이다?
아니 의문형 말고. 야 잠깐만. 야, 왜 탄산이 없냐? 진짜 물이야?
사이다.
어, 사이다 맞네.
음.
어, 왜 사이다인데 사이다라고 말을 못해? 아니 그렇게 <laughs> 아니 내가 윽박 지르는 게 아니잖아 지금. 아, 여러분들 오해입니다. 지금 손 여기 올리고 있지 말고. <laughs> 왜, 왜 이렇게.
조졌습니다.
아, 예. 제가 이천칠 년에 일본을 갈 일이 있었는데 제가 그때 간 게 첫 일본 여행입니다. 외삼촌이 아는 사람을 소개시켜줘가지고 그 사람이 거기서 아르바이트 하면서 일본 여행 할 생각 없냐고 이렇게 주선을 해주더라고요.
음, 음. 어. 아, 원래 그러면 놀러 몇 박 정도를 가려고 했나?
응? 아, 나 한 일주일만 놀다 올라 그랬지.
일주일만 놀다 오려고?
응.
목소리가 좀 작다고 하니까 좀 크게.
아, 한 일주일만 놀다 올라 그랬지.
아니, <laughs> 화내지 말고.
이십 분 후.
삼촌 아시는 분이 이제 숙박을 제공해 주기로 하셨다.
음, 거기서 그러면 간단히 아르바이트도 하고, 아, 그러면 묵을 데가 있으니까 좀 더 놀 수 있겠구나 하고, 이제 군대 가기 전에 추억도 만들 겸, 그래서 여행을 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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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이제 비행기를 타고 일본에서 내려가지고 마중 온 사람한테 마중을 받아서,
어, 어. 마중 온 사람이 이제 그 삼촌분의 친구분. 어, 친구분.
음, 아니 어떤 아줌마가 왔어. 그래가지고 그 아줌마가 이제 따라오라 그래가지고 이제 한밤중에, 아, 내가 도착했을 땐 낮이었는데 이 아줌마가 나를 못 찾아가지고
어, 어, 어.
지금 여기서도
밤까지 그러면은 공항에서 일단
공항에서 어, 멍
탈출하셔야
기다렸다고?
때리고 있었지. 어.
하는 거 아닌가 했는데.
음,
그래가지고 이제 기차를 타고 닛포리역이라는 데서 내려가지고 거기서 내려가지고 택시를 타고 가는데 어두컴컴하게 계속 골목을 가는 거야.
음. 어, 아니 뭐 저녁이니까 잘 시간이고 이제 집을 가면 되니까.
어. 응? 그래가지고 내리니까 이상한 판자 같은 목조로 만든 건물에서 내리더라고.
어,
응, 그러더니 아, 이제 거기 들어가면 된다고.
어, 어.
그래서 들어갔지.
들어갔지.
밖에서 문이 잠기더라고.
문을 그럼 열어봤나?
열어보진 않았는데 안 열리더라고.
어. 아니,
나중에 열어봤지.
아니 상황 설명이 앞에 일도 없이 그냥 일단 그냥 바로 감금이야.
어, 일, 어, 일단은 잠겼어. 아, 그래가지고 이제 방에다가 짐을 풀고 쉬고 있으래.
어, 어, 어. 그치, 아직은 의심을 할 단계가 아니니까.
어,
어.
나도 순수했지.
아니 얘기하다가 갑자기 아련해지지 말고 <laughs> 사람들한테 상황 설명을 해줘야 돼 지금. 어, 어, 어.
편한 옷을 입고 나오라 그래가지고 입고 나왔어요.
그치.
벌써부터 공장 일을 하나 보구나.
어.
거기 공장이더라고. 응?
아, 그러니까 처음에 예초에 얘기를 할 때 와서 일도 하고 남는 시간에는 여행도 하고 그런 개념으로 갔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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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 국적 한국입니다. <laughs> 한국분이에요. <laughs> 그
예, 얼굴이 약간 아랍인 같이 생겼다는 얘기 들었는데 한국 사람 맞습니다.
그렇게까지 얘기 안 했어.
아, 그래?
어, 아 그냥 어디냐고만 물어봤잖아.
아, 하도 군대에서 탈레반이라는 소리 들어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이제 지하로 내려가더라고.
갑자기 <laughs> 지하로?
음, 응? 지상은 사람이 사는 것처럼 생겼고, 이 밑에는, 그치?
어, 어,
카이지 보면 알지? 수, 수염이 덥수룩한 아저씨가 앞에 앉으라 그러더라고.
<laughs> 어,
이런 일 해봤니?
아, 어,
무슨 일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보니까 구두가 놓여있더라고. 그 뒤에 굽을 박으라 그러더라고. 그거를 홈에 딱 맞춰가지고 망치로 때려 박으라 그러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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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초보자는 여기부터 시작하는 거라고.
조부장에서 제작하는 거라고.
초보자 그 자식은 처음인데.
어.
그래가지고 그날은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수능하고 일을 했어.
아, 왜냐면은 뭐 아무것도 모르고 일을 하면은 쉬는 시간을 보장해주고 뭐 여행을 이제 즐길 수 있다고 했으니까.
음, 음. 밤 열한 시까지 했어.
어,
어, 그날은 저녁이었으니까 아홉 시?
어.
두 시간밖에 안 했네.
아, 첫날 들어가자마자 편한 옷으로 <laughs> 갈아입고 저녁 아홉 시에 출근을 해가지고 열한 시까지 굽을 받고 너 이런 일 해봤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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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기를 듣고 올라가서 이제 쉬어라. 이미 느낌이 쎄 했겠네?
가고 싶지 집에. 이제 다음 날이 돼가지고 사람들하고 인사할 시간이 생겼어.
어.
아, 일본인도 있겠지 했는데 들려오는 건 중국어뿐이었습니다.
한국 사람은 한 명도 없었어?
사장님 하나, 어.
사장님이 한국 사람이고 사장님이 이제 삼촌의 친구분이신 거지?
친구분의 아는 사람.
아, 그 브로커야? 삼촌의 친구가 가서 좋은 데를 소개를 시켜주기로 했는데 그 친구가 또 다른 공장에 있는 아는 사람한테 소개를 시켜서 형이 그쪽으로 지금 간 거잖아?
응?
이쯤 되면 이제 그냥 남인 거지?
남이지. 어, 이제 그러더라고. 어제 일 좀 잠깐 해보니까 어떠냐고. 쎄합니다 그랬지. 그랬더니 이제 앞으로 네가 오 년간 여기서 일을 해야 돼. 나 오 개월 뒤면 군대 가야 되는데 네가 여기서 오 년 동안 일을 하면은 여기서 십억을 만질 수 있대.
어.
집에 돌아가고 싶어서 문을 여는데 예상대로 안 열리더라고.
아, 이제 그때 눈치를 챈 거네. 문을 열었는데 문이 안 열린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고,
음, 음. 그래가지고 뭐 별 수 있나 일을 했지.
아, 일단은 상황을 봐야 되니까 일을 했다.
음.
식사나 이런 건 어땠나?
밥은 한국 음식이 나오더라고.
아, 한국 분이 뭐 하고 계셨으니까 그러겠지. 한국 음식이라면 뭐가 나오나? 그냥
김치, 참이슬,
김치하고 소주하고
신라면 말아 먹어야지.
신라면, 밥은? 아, 말아먹을 수 있게 밥은 나오고 또 끝?
음. 끝.
그러면 하루에 몇 끼를 먹는 거야?
두 끼.
그러면은 아침에 술을 먹고 술을 기운에 일을 해라.
음. 그렇지. 그래가지고 아침 여덟 시에 일을 시작해서 밤 열한 시까지 일을 할만하더라고.
음, 어, 할만하다고?
어, 망치로 손가락 많이 때려가지고 마- 손톱도 빠지고 그랬는데 할만하더라고.
그 일을 이제 얼마나 하고 있었던 건데?
일주일 동안 했는데 이제 주말 올라 그러더라고.
음. 아, 그치. 일주일 하면 주말이 오니까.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이제 나도 약속대로 그래 아무리 그래도 이제 약속은 약속이니까 지켜주겠자고 여행을 하고 싶잖아 주말에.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어 근데 주말에도 일을 하더라고.
거기서 이제, 아, 이거는 아니구나.
음,
아, 내가 각을 봐야겠구나. 이제 딱 마음을 먹었구나.
음,
그러면은 그 일했던 일주일 동안에 같이 일했던 사람들끼리 뭐 에피소드는 없었어?
음. 아,
어, 뭐.
남북 정상회담을 했어. 북한 사람 있었어.
아, 일하는 사람 중에 이제 북한 사람이 있었고, 대화는 잘 됐나?
음. 아 근데 북한 억양이 아니대. 몰라. 되게 남한처럼 말을 하더라고.
어, 어, 어,
왜 그러냐 그러니까 걸어다니다가 북한 억양으로 말하면 잡혀가기 쉽다고. 그래가지고 살만해요 그랬더니 살만하대.
어.
그래.
그 사람은 그럼 탈출할 생각이 없어?
응, 뭐 그 사람은 마음에 드나 봐.
아, 아, 그 삶에 만족을 하고 생활을 하고 있는 거야? 어, 어, 어.
왜냐면 거기 갇혀 있으니까 밖에 가다가 잡힐 일도 없고
그치. 왜냐면은 감금된 공간과 출퇴근 길도 딱 이렇게 보완이 돼 있고, 어.
밥 잘 나오고.
밥도 그치. 뭐 술 좋아하면 술 먹고, 뜨뜻한 국물 있고, <laughs> 별식 같은 건 안 나왔나?
음. 일본 음식이 가끔 나오긴 나왔어.
아, 일본 음식이 가끔 나와. 어.
내가 여기가 일본인지 한국인지 알 수가 없겠더라고.
아,
<laughs> 아까 저 채팅방에도 말씀하신 아사히 맥주?
어, 어. 아사히 맥, 아, <laughs> 일본 음식이 아사히 맥주야? 그리고 맨정신에 일을 하면은 애들이 자꾸 딴 생각을 하니까 이게 알딸딸하니 이제 좀 살짝 취기가 있을 때 일도 하면서 시간이 빨리 가야 이제 아 이게 할 만한 일이구나.
자꾸 술을 먹여 근데. 그렇지. 음.
적응을 하게 만들려고 술을 먹였네. 어.
이제 일을 좀 배우니까 저 사장이 아무래도 말을, 말이 통해서 그런지 나를 자꾸 신경을 써주더라고.
음. 음. 아, 신경을 써줬다.
그럴 거면 여행이나 시켜주지. 뭐 예를 들어서 좀 쉬는 시간을 늘려준다든지 일본 방송을 보게 해준다 그러든지 좀 그 삶이 마음에 들어가더라고.
어. 음. 어.
이제 일주일 일을 더 했지. 이제 그러니까 배우는 일이 많아졌어.
음.
구두를 압축을 하는 기술이라든가 구두 가죽을 불로 그을려가지고 당겨서 모양을 맞춘다든지.
어. 어. 생각보다 전문적이네.
어, 그래가지고 한국에서 아르바이트 했어 그걸로.
뭐 어떻게 보면은 그러면 일본에서 직접 배워온
그렇지. 일본 장인의 기술을 배워온 한국인하고 중국인하고 북한 사람밖에 없는데 Made in Japan인? 아 진짜 Made in Japan 찍어 간다니까?
아, 어, 어, 음.
그게 어디로 팔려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본의 제품에 대한 불신감은 생겼지. 이제 바깥 상황을 볼 수 있는 씨씨티비까지 이제 볼 수가 있게 된 거야.
맞네. 그러면 중간 관리자로 쓰려고 했네.
그런가 봐. 아 근데 내가 지하에 갇혀 있어서 몰랐는데 바깥 상황이 상당히 무섭다 그래야 나 그 동네가 어떤 동네인지 모르겠는데 불법 체류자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동네인 것 같아.
음, 어,
그래가지고 씨씨티비를 보다가 정말 이거는 안타깝다 그래야 돼, 재밌다 그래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사람이 잡혀가는 걸 보더라고.
어, 어.
사람이 잡혀가 일본 경찰한테.
시스템.
그 씨씨티비가 어디쯤에 있냐면은 좀 공장에서 멀리 있는지 무슨 슈퍼마켓 앞 같은 데 있더라고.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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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슈퍼 같은 데. 그런 데서 이제 누가 뭘 사다가 검문을 봤더니 그대로 잡혀가더라고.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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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 물어보니까 불법 체류자들이 경찰한테 걸려가지고 그대로 강제 송환되는 장면이라고.
아, 불법 체류자들은 경찰한테 걸리면은 비자나 뭐 이런 게 없으니까 그냥 본국으로 송환시키는구나.
음, 음. 그래가지고 북한 사람이 걱정되더라고. 아, 내가 정말 이제는 큰일 났구나.
어, 어.
이제 거기서 실감이 딱 들더라고.
물어보네. 쉬는 날은 있었어? 뭐 아니.
주말에는 한 세 시간 정도 놀 시간이 있었어.
그러면은 뭐 월급은?
내가 월급 받기 전에 튀었는데 어떻게 알아?
아,
사장이 이제 나를 말 그대로 관리직으로 맡기려고 그랬는지 이제 짐을 실어야 될 때 밖으로 나가야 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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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밖에 열리더라고. 야, 삼 주하고 한 삼, 사 일 만에 밖을 본 거야. 어, 눈부시더라고. 일단 구두를 신으라 그러더라고. 아 근데 또 가지러 온 업자는 일본인이대?
어.
드디어 일본어를 들었어.
아, 아, 일본에 온 지 이십오 일 만에 처음으로 들은 일본어. 그 일본어가 뭐였다?
아, ご苦労様です.
고고사마데 뭐야 그게?
수고하십니다.
아, 이십오 일 만에 처음으로 일본에 와서 일본인에게 들었던 명대사. 수고하십니다.
아 이제 밖을 보니까 이제 밖에 대한 열망이 생기는 거야.
어. 아, 그치. 밖에 나가고 싶지.
내가 이제 짐을 싣고 뒤돌아보는데 안에서는 나무로 막혀 있었는데 밖엔 창문인 거야.
어, 어.
아, 그러니까 밖에서 의심이 안 가게 일반 그 건물처럼 보이게 해놓고 내부는 또 와,
음. 창문은 완력으로 부술 수 있잖아. 그래가지고 생각을 했어. 이제 이 사람들이 날 믿으니까 감시가 없어.
좀 늦, 그치, 감시가 느슨해지겠지.
어? 밖에만 못 나갔고 공장 내부는 마음대로 돌아다녔어.
어, 그렇게 해서 동선을 다 읽히고, 어, 씨씨티비도 다 봤으니까 어디를 보는지 알았을 거고.
음. 그날 밤 짐가방을 쌌지.
고민도 안 하고 그냥 바로 쌌네.
결심한 김에 나가자 이거지.
결심한, 아, 진짜 그냥 바로 위기의식을 느끼고 나갔구나.
근데 내가 평소에 막 발소리를 크게 내고 막 그래도 사람들이 안 나오더라고.
아, 또 미리,
그래서 창문을 부셔도 나오지 않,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 나는.
아, 확신이 있었네.
그래서 나무를 이렇게 들쳐내니까 역시 예상대로 창문이 있어.
어,
창문을 여행 가방으로 던져서 깨트렸어.
어. 야, 진짜 영화, 영화의 그 장면이네.
근데 영화 같으면은 그대로 뛰쳐나가잖아.
어, 그치.
유리가 얼마나 아픈데.
어, 어, 어,
가방을 배에다 덧대고 이렇게 해서 꼬꾸라지듯이 넘어갔지.
어.
자, 이제 나왔어. 그날도 밤이더라고.
그러겠지. 그, 퇴근하고 왔으니까.
근데 길을 모르잖아. 일단 여행 가방을 끌면서 천천히 조심스럽게 발소리 안 내게 가는데 개가 짖는 거야.
어, 어, 어. 개가 진짜.
아, 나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오줌 마렵다.
어, 아,
뒤에서 사람 소리가 딱 들리는 거야. 야, 너 뭐야? 나 그 소리 듣자마자 뒤도 안 돌아보고 미친 듯이 뛰어갔어.
어,
정신없이 뛰어갔어.
어, 어.
계속 뛰는데 골목에서 나가지질 않는 거야. 무슨 생각까지 들었냐면은 애니메이션 보면 꼭 가다가 막다른 길 나오잖아.
그치, 그치. 어,
나 그, 그 상황 나올까봐 막 속으로 막 별 생각을 다 한 거야. 계속 달려보면 잡힐 것 같은 거야.
음, 그치, 그치. 어, 어, 어.
그렇게 막 달려갔는데 어, 다행히 행길이 나왔어. 행길 밖으로 나왔어.
행길? 아, 사람들이 다니는 길.
어, 근데 차도 없고 뭐도 없는 거야.
어, 어,
아, 그래가지고 계속 뛰어가는데 멀리서 차 한 대가 딱 오는데 택시야.
음. 아, 멀리서 차가 오는데 택시였어?
어, 택시야.
그래가지고.
택시! 택시가 저 쫙 가다가 저쯤에서 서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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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택시 자동문.
계속 달려갔지. 그래가지고 자동문 있잖아. 일본 자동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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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동문이 딱 열리니까 여행가방 팍 던지고 문을 탁 닫았어. 그래가지고 어, 뒤에 따라오니까 일본 사람이잖아.
어.
今追われています早く行ってください.
뭐, 뭐야, 뭐야.
지금 쫓기고 있으니까 빨리 가달라고.
쫓기고 있으니까 빨리 가달라고.
어.
어, 그랬더니, 어, 어.
어, 그랬더니 어, 이 일본 사람이 갑자기 어, はい! 딱 하더니 가는 거야.
뒤에, 뒤에 막 뛰어오고 있고, 어, 야, 어, 음.
어, 이제 내가 차가 출발하니까 그 사람이 포기했는지 저 멀리서 가만히 서 있더라고.
어, 나 이제 그래, 내가 택시 운전수야. 막 이러고 막 운전하고 가고 있어, 지금.
내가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막 떨면서 아, 살았다 살았다 한국말로 막 이러니까 그 사람이 何があったんですか이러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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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슨 일이 있었냐고. 今まで監禁されていました. 지금까지 감금당해 있었습니다.
아, 상황 설명 하나도 없이 무슨 일이 있었냐고 했더니 지금까지 감금당해 있었다고.
택시 운전사가 막 놀래가지고 아, そうですか, 아, 아, そうですか, そうですか 막 이러면서 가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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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가지고 이제 좀 가니까 갑자기 그 사람이 진지하게 얼굴을 쳐다보더니 이러는 거야.
어. 응.
개사친이 있기마시오까. 경찰에 가, 가고 싶지 않냐고.
아, 경, 아, 경찰에 갈 거냐고.
아무래도 경찰 일이 나면은 나도 떳떳하지 못하잖아. 여행 비자로 일을 했으니까.
아, 여행 비자는 여행만 해야 되는데 일을 하면 안 돼?
내, 어, 어, 일을 하면 안 돼. 어.
아, 어.
그래가지고 나도 이게 떨리니까 보복도 두렵고 그러니까 지금 요즘 말로 하면 가스라이팅?
아. <laughs> 어.
했으니까 나도 이제 막 내가 가해자 같은 거야. 또 갑자기 그런 얘기하니까.
그, 어.
어 그래가지고 나도 막 겁나가지고 이게 대, 結構です 막 이러면서 저 괜찮습니다 됐다고 이런 식으로 지하철 알아보려고 가까운 역으로 가달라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그때 봤던 닛포리역에 딱 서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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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아, 형 일단 저 사이다를 빨리 한 잔 마셔. 야, 근데 진짜 일본어 잘하네.
아, 그 당시에 이미 씹덕이었기 때문에 제이엘피티 일 급을 딴 상태였어.
어. 음. 제이엘피티 일 급 따기 되게 힘들지 않나? 어렵다고 알고 있는데.
어, 그런가 봐.
나도 알기로는 이 급까지는 좀 딸만한데 일 급은 좀 공부를 많이 한다고 들었거든.
그래도 택시를 타는 순간 자연스럽게 일본어가 터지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지하철을 타고 가니까 우에노역이라는 큰 역이 있더라고.
어. 어.
그런 데는 아무래도 숙소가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거기서 호텔을 잡고 그날은 일단 잠을 잤어. 여행을 왔잖아? 너무 억울한 거야. 나 여행 왔다고!
이십.
일본이라고! 여행용 자금을 챙겨갔는데 다행히 안 뺏겼어요.
어. 어. 아, 돈은 안 뺏어가고.
어, 그래가지고 씹덕이니까 어딜 갔겠니 다음날?
어. 아키하바라.
당연하지.
<laughs> 아니, 난, 난 솔직히 하지 마! 나, 아니, 나 모른다고 했어야 되는데, 아.
봐요 봐. 어, 씹덕이라니까.
아.
넌 다음에 그런 얘기도 해야 돼 나랑.
아, 그래, 모른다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일본의 비즈니스 호텔에서 일어나서 일본 여행을 해야 했다.
응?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이제 어, 어떻게 되었는가.
응.
어.
아키하바라를 갔더니 역시 생각했던 대로 씹덕이 천국이더라고.
어. 만족했어?
만족했어.
며칠 동안 있었어?
삼 일.
삼 일 동안 아키하바라에서 즐길 걸 다 즐기고 귀국?
응? 다행히 잡으러 안 왔어.
다행히 잡으러 오지 않았다. 야, 박수 한번. 야, 이거 일본에 가서 거의 근 한 달이네. 기가 막히다. 이 이야기를 어디 가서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믿어줘 사람들이?
군대에서 겁나 했지.
아, 군대에서 이 이야기로?
아, 그 덕분에 선임들한테 이쁨 받았지.
음. 음.
미친놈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야, 오늘 나 오늘 아, 야, 오늘 나 근무 가기 싫은데 오늘 근무 누구냐? 그 공기 이병하고 근무입니다. 아, 그래? 야, 와가지고 야, 이거 가가지고 부식 사오고 재밌는 얘기 준비해 와라. 또 재미없으면 뒤진다. 이러고 나서 이제 같이 초소 가가지고 이러고 이러고 근무 서고 있는데 옆에서 이러고 있는데 야, 재밌는 얘기 좀 해봐라. 재미없으면 뒤진다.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제가 옛날에 일본에서 감금 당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아, 뭐, 뭐라고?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이 탈출썰이요, 이거 하나가 전부가 아니에요. 사이비 종교로부터 탈출했던 썰, 그리고 다단계에서부터 탈출했던 썰, 크, 다양한 썰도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사 편 비행돼지로부터의 탈출.
음.
자, 오늘의 썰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한 번씩 알람 설정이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나중에 다시 이 부, 삼 부 썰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살려주세요.
<laughs> 야, 뭐 살려주세요. 야.
살려주세요. 저를 지금 납치.
아유, <laughs> 오해한다고 진짜로.
아, 그래?
진짜 오해. 얘네들은 진짜인 줄 알아.